안녕하세요. 박동국 중개사입니다. 제가 지금 온 곳은 앞에 시원한 계곡물이 흐르고 있는 곳인데요. 강원도 평창군의 흥정계곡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흥정계곡은 평창군의 대표적인 계곡 중 하나인데요. 특히 여름철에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곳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제가 올 여름에 평창을 많이 오갔는데요. 특히 이 흥정계곡 방면으로 빠지는 도로는 차들이 꽉 차 있을 만큼 상당히 사람들이 많이 붐비는 그런 유명한 계곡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이 흥정계곡을 바로 앞에 끼고 있는 펜션 매물입니다. 이처럼 유명한 계곡을 바로 앞에 끼고 있다 보니까 특히 여름철 성수기 고객이 매우 많아서 장사가 잘 되는 펜션입니다. 지금 영상 속으로 보는 제가 손으로 가리키는 쪽인데요. 제가 한번 앞으로 가서 촬영을 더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계곡 위로 올라왔습니다. 제가 아까 있던 곳이 계곡 물줄기가 시원하게 흐르는 바로 저쪽인데요. 현재 흥정 계곡에서 바로 오른쪽으로 고개를 돌리면은 가운데 있는 펜션이 나옵니다. 가까이 가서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펜션 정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매매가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매매 가격은 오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대출은 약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가량 가능한데요. 자세한 대출 금액은 개인마다 달라질 수 있으니 별도 연락 주시면 설명드리겠습니다. 총 토지 면적은 오백구십오 평입니다. 세 필지로 되어 있는데 이 중에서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부분은 이백오십칠 평이고요. 뒤편으로 임야가 삼백삼십팔 평이 있습니다. 총 열한 개의 방이 있는데요. 그중 두 개는 관리실과 주인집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 나머지 아홉 객실을 손님용 객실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홉 개 객실 중에서 복층형 방이 일곱 개, 그리고 원룸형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잠시 후 내부로 들어가서 보여드릴 텐데요. 복층형 방에는 월풀 스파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스파가 있는 객실이기 때문에 손님이 매우 좋아하거든요. 잠시 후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장점이 있습니다. 현재 주택을 보면요, 목조 주택으로 되어 있는데 이 목재들이 모두 핀란드산 통나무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구성이 상당히 견고할 뿐만 아니라 향기도 좋다고 합니다. 이천팔 년도에 처음 준공을 했는데요. 그때 통나무 냄새가 아직까지 난다고 합니다. 당시 현재 주인분이 직접 지은 펜션 주택입니다. 그리고 펜션 정보 중에서 가장 중요한 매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연매출은 일억 오천만 원이었다고 합니다. 장사가 잘 될 때는 이억 원이 넘는 매출을 올린 적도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경비를 빼야 합니다.
현재 펜션은 상수도와 지하수 모두 들어오고 있는데요. 현재는 지하수만 사용하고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난방은 전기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도요금 없이 전기요금, 난방비가 포함된 전기요금이 나오는데요. 일 년에 평균적으로 천팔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 정도의 전기요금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펜션을 보고 있으면은 어찌 보면은 웅장하다는 느낌도 들고요. 그리고 탄탄하게 잘 지어졌다는 느낌이 듭니다. 매매가에 비해서 연매출이 상당히 높은 펜션 매물인데요. 이렇게 흥정계곡을 끼고 있어서 입지도 좋고 그리고 튼튼하게 잘 지어놨고 매출도 좋은데 어, 왜 파시는지 궁금해서 물어봤습니다. 현재 주인분께서는 펜션을 운영하기 전에도 사업을 하셨던 분인데요. 현재 평창에서 이 펜션 말고도 농식품 사업을 하고 계십니다. 해당 사업이 너무 잘 되고 일손이 바빠지다 보니 펜션에 신경 쓸 여유가 많이 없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업에 집중하기 위해서 현재 펜션을 매매하는 거고요. 참고로 현재 펜션 주인분께서는 평창군의 펜션 협회장을 맡고 계십니다. 그래서 펜션을 매입하시면은 펜션 운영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현재 펜션을 매매하더라도 계속 평창에 있으면서 사업을 하기 때문에 필요할 때 연락을 주면은 도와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펜션의 시즌별 영업 상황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흥정 계곡이 가까이 있기 때문에 여름철 성수기에는 별도 모객 광고를 하지 않아도 손님들이 늘 넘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매출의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은 여름철에 모두 발생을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겨울철 비수기가 관건입니다. 겨울철에는 펜션을 찾는 손님들이 성수기에 비해서 확 줄기 때문에 겨울 시즌 운영 방식이 중요한데요. 평창은 이러한 관광 숙박업이 많이 있기 때문에 평창군청에서도 겨울철 장사가 안 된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어서 올해는 군비 일억 원을 들여서 겨울 축제인 진부 송어축제 방문객들에게 숙박비를 지원해 준다고 합니다. 인근에 열리는 겨울철 송어축제로 인해서 인파가 몰리기 때문에 준성수기와 비슷한 매출을 올릴 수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평창에는 휘닉스파크가 있습니다. 스키장을 찾는 손님들도 현재 펜션에 많이 찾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펜션을 사계절 내내 열심히 운영하면은 힘이 들기 마련입니다. 여름철 성수기 때 열심히 운영을 하시다가 이제 비수기 때 사람이 많이 없을 때는 어, 여행도 다니시면서 편하게 운영하시는 건 또 어떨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간단한 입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가장 가까운 아이씨가 평창 아이씨와 면온 아이씨가 있습니다. 둘 다 현재 지점에서 차량 십팔 분 거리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십삼 분 거리에 봉평 면사무소가 있습니다. 해당 면사무소에는 식당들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장을 볼 수 있는 하나로 마트도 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겨울철 스키를 즐길 수 있는 휘닉스파크가 차량 십삼 분 거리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제 펜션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앞에 보면요, 주차를 할 수 있는 주차장이 보입니다. 넉넉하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을 볼 수가 있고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두 개가 있습니다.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있습니다. 저는 왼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올라오면은 일 층 마당 데크가 보이고요. 현재 이곳에는 복층형 객실 두 개와 그리고 관리실과 주인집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계단 한 개 더 올라가면은 원룸형 객실 두 개와 복층형 객실 다섯 개가 있습니다. 우선 현재 이쪽에 복층형 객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총 일곱 개의 복층형 객실 중에서 대표적으로 세 가지 타입을 보여드릴 겁니다. 총 일곱 개의 복층형 객실 중에서 여섯 개가 모두 월풀 스파를 갖추고 있고요. 한 개는 없습니다. 없는 거 하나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나머지 객실은 구조가 거의 비슷합니다. 각각 다른 구조를 보여주고 있는 복층형 객실 두 개도 보여드릴 겁니다. 우선은 왼쪽으로 가면은 현재 펜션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다는 계곡 전망이 보이는 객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문을 열면은 현재 방 내부가 보입니다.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침대, 이 층 침대가 있고요. 그리고 현재 이쪽으로 돌아보면은 주방이 있습니다. 미니 주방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월풀 스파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 스파에 따뜻한 물 받아놓고서 이쪽을 바라보면은 창문을 통해서 흥정 계곡의 모습이 보입니다. 문을 열어서 바깥을 바라보면요. 지금은 이제 가을철이기 때문에 계곡 주변으로 알록달록 다채롭게 단풍이 든 모습을 바라볼 수가 있고요. 특히 겨울철에도 예쁠 것 같습니다. 눈 내린 설산 모습 바라보면서 스파하며 바깥 풍경 바라보는 것도 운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러한 점 때문에 현재 객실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복층형으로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올라가면은 복층 객실이 있습니다. 복층에는 이처럼 침대가 있는 침실을 볼 수가 있고요. 침대와 함께 티비 그리고 화장대 등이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위에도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층 발코니가 있습니다. 밖으로 나가면은 주변 풍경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객실 내부를 보면요, 벽면이 모두 핀란드산 통나무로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내려가서 옆에 있는 구조가 약간 다른 복층형 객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와서 옆에 있는 객실입니다. 내부 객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객실도 복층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아까와는 다르게 일 층에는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아까는 일 층에 스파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 층에 월풀 스파가 있습니다. 현재 이곳에는 샤워 박스와 세면대 그리고 변기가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욕실 내부도 모두 핀란드산 통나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계단을 따라서 쭉 올라가면 이쪽에 이 층 침대가 있고요. 그리고 더블 침대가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티비도 있고요. 그리고 왼쪽으로 쭉 고개를 돌리면은 이쪽에 월풀 스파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따뜻한 물 받아놓고서 월풀 스파를 즐기면은 뭉쳤던 피로가 싹 풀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객실에도 이처럼 발코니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문을 열고 나와서 현재 이쪽에서 바베큐 파티 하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나가서, 어, 현재 층에 있는 관리실과 주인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와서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관리실과 주인집이 있습니다. 현재 이쪽은 관리실인데요. 거의 창고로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주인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을 열면은 간단하게 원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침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주방 있는 모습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문을 열면은 작은 욕실, 작은 욕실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안쪽에는 펜션을 전체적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씨씨티비 모니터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쪽에서 나오면은 펜션 마당 데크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가운데로 소나무가 쭉 뻗어 있는 모습도 볼 수 있고요. 현재 위치에서 흥정계곡이 시원하게 보입니다. 한층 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는 것도 계단이 왼쪽과 오른쪽에 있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우선은 이 층에 있는 데크 마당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쪽에서 저 멀리 흥정계곡의 풍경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천천히 오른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복층형 객실 하나, 둘, 세 개가 있고요. 그리고 저 안쪽에 원룸형 객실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보면요, 여기에도 복층형 객실 두 개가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이렇게 다섯 개의 복층형 객실 중에서 모두 월풀 스파가 있는 구조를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 맨 오른쪽에 있는 것만 월풀 스파가 없습니다. 들어가서 내부 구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의 모습입니다. 우선 일 층에 이 층 침대와 주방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고개를 돌리면은 욕실이 있습니다. 샤워 박스와 그리고 세면대, 변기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에 올라가면은 별도의 스파 시설은 없고요. 이처럼 침대와 함께 에어컨 그리고 티비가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는 구조만 월풀 스파가 없고 나머지는 모두 월풀 스파가 갖춰져 있습니다. 이쪽에도 발코니가 있어서 바로 앞쪽으로 흥정 계곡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려가서 원룸 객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본 객실에서 나와서 오른쪽으로 쭉 가면은 원룸형 객실이 있습니다. 현재 보는 오른쪽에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하나가 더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왼쪽에 보면 계단이 있는데요. 원룸형 객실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올라갈 수 있거든요. 한번 내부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이 있습니다. 계단을 따라서 쭉 올라가면 넓은 원룸형 객실이 나옵니다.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에는 샤워박스와 세면대, 변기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안쪽에는 상당히 넓은 원룸형, 통원룸형 객실이 있습니다. 침대와 식탁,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은 미니 주방과 티비 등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반대편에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코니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면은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계단을 통해서도 올 수가 있는데요. 현재 이쪽에는 넓은 데크가 있습니다. 넓은 데크에서 바베큐 해 드실 수 있도록 이처럼 공간을 마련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펜션 사이사이 곳곳에 세탁실과 창고 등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영상으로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펜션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바로 앞쪽으로는 시원하게 흐르는 흥정 계곡과 푸른 나무숲, 그리고 해발고도 육백 미터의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전원생활 겸 펜션 사업하실 분들에게 권해드립니다. 현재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부동산 매물 계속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빠르게 받아보실 분은 제 유튜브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국 매물 접수받고 있습니다. 전원주택, 토지, 상가주택 등 모든 매물 접수받고 있으니 파실 분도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박동국 중개사였습니다.